포스코DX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스코DX 실망이 많으시죠? 포스코DX 지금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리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포스코DX, 자, 다른 주식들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코스피는 신고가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포스코DX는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니 정말로 실망하셔서 매도 버튼에 손을 지금 올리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포스코DX 절대 지금 팔 때가 아닙니다. 포스코DX는 지금 버티면서 호재를 기다릴 때입니다. 호재가 나올 거예요. 포스코DX, 자, 호재가 얼마나 많습니까? 포스코그룹사 물량이 모두 포스코DX로 올 겁니다. 디지털 전환, 자, 엔비디아와의 협력 physical AI, 그다음에 포스코그룹 생산공장의 디지털화, 그다음에 AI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런 등등, 이렇게 호재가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리를 내서 말씀드린 이유는 절대로 절대로 매도하지 말라는, 매도하지 않으셨으면 한다는 그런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DX 실망이 많으시겠지만, 포모를 느끼시겠지만, 다른 주식에 비해서 정말 못 올라간다라고 지금 실망을 하시겠지만, 절대로 지금 향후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향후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부각받는 날 크게 상승할 겁니다. 예전에 크게 상승했던 이런 때를 떠올리시면서 그 모멘텀이 받는 순간 이게 올라갈 것입니다. 포스코DX 절대로 팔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 근거는 제가 수급량 분석 및 거래량 분석, 그 다음에 이렇게 모멘텀 분석을 잘 합니다. 어떻게 제가 분석을 하냐면 잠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수익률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그러한 요즘에 여러 종목에서 수익률의 상승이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2주 동안 이렇게 수익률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떤 주식이었냐면 이런 주식이었는데 이런 수익률을 냈었습니다. 절대로 이걸 보시면서 포모를 느껴라 이런 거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타점을 정확히 잡아드리는 사람이니까, 정확히 잡아드리니까 저를 믿고 팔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이 차트, 이거를 가져왔어요. 그렇게 해서 보세요. 제가 다날 이런 것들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보시면 다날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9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잠깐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보시도록 할게요.
다날의 움직임이 있을 것인가? 정말로 호재가 살아있죠. 이 상단은 막혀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어떤 시점에 내가 매도
자, 보세요. 제 다날의 차트를 분석해서 수급량, 거래량, 뭐 수급 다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 결코 뭐 이렇게 수익률 이렇게 자랑하겠다 이런 말씀 아닙니다. 다만 말씀은 포스코DX 절대 팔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날 어떻게 된, 뭐 다 아시겠지만 다날 어떻게 되는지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날짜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9월 10일 날이었어요. 9월 10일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수급 분석 절대로 이렇게 진행될 거다라고 상승할 거다 말씀을 드려서 상승이 크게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고가가 25%였네요. 자, 이런 게 있었고, 또 보시면 한미약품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2주 동안에 저번 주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해서 2주 동안에 뭐 영업일로는 한 10일 정도의 추천을 매수해보자 뭐 이런 추천을 드리고 결과를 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미약품을 잠깐 말씀드리면, 한미약품은 자, 언제 말씀드렸냐면 비교적 최근에 말씀드렸어요. 이것도 잠깐만 보실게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표가를 다 달성했어요. 한미약품 잠깐 보시면 언제냐면 9월 16일이었죠. 9월 16일 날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해서 아까 34만원, 6만원 다 달성하고 수익을 냈습니다. 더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요. 예, 더 이제 또 이제 예측을 매수를 한 분들에 대해서 매도 및 그다음에 뭐 추가 매수 이런 것도 있었고요. 자, 여기에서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추세 분석, 거래량 분석, 수급 분석을 잘합니다, 제가. 근데 포스코DX 파는 때가 아닙니다. 절대로 팔지 마세요. 지금 여기에서 모아가면, 여기에서 버티면 정말 수익을 줄 겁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나우로보틱스예요. 언제 말씀을 드렸는지 보시겠습니다.
호재 반발 나우로보틱스 하나씩 뜯어보면 이 나우로보틱스가 얼마나 돈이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공부 열심히 해요. 공부 열심히 해서 이렇게 수급 분석 잘 해가지고 여러분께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9월 11일 날 방송을 했었고, 자, 9월 11일 날 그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조금만 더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플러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네, 날짜 다시 보시면 9월 11일이에요. 9월 11일 날 나우로보틱스 흐름을 보시면 이날이었습니다. 9월 11일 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매수해보자 해서 매수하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28%, 29% 이렇게 상승하면서, 자, 나우로보틱스 이런 때, 자, 이런 흐름 보면서 상승 흐름 모아가고 이렇게 해서 거래량 분석 통해서 시세 분석, 그 다음에 모멘텀 분석 통해서 이렇게 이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예, 상승 많이 했고요. 예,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휴림 로봇입니다. 자, 휴림 로봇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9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고, 자, 간단하게 보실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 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에서 휴림 로봇 말씀드렸던 근거는요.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럴 때 9월 10일 맞죠? 9월 10일 날 방송을 했던 거예요. 9월 10일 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매수해보자 라고 해서 수익이 또 역시 많이 났습니다. 뭐 20% 이상 수익이 났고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거래량이 휴림 로봇, 자, 만약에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했을 때 매도하고, 자, 이렇게 빠져나갔으면 어땠을까요? 아쉬웠겠죠. 이런 상승 즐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포스코DX 역시 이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포스코DX 저력 있는, 또 미래 먹거리가 있는, 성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모멘텀 가지고 있고 다만 조금 더 기다리면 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자, 다음 얘기를 드려볼게요. 자, 하이젠 R&M이었습니다. 자, 하이젠 R&M 어떤 포인트에서 말씀드렸는지, 자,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0일 날 잠깐만 보실게요.
있습니다. 하이젠 R&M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입니다. 자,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대에서
자, 제가 추세 분석하면서 정말 하이젠 R&M도 말씀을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거래량 없을 때 팔아버리고 가면 이런 흐름 맛볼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이런 흐름 확인해야 되고 충분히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흐름 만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정말 강조드립니다. 하이젠 R&M 뭐 또 많은 수익을 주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관심 포스코DX 돌아와 볼게요.
여기에 이런 거래량이 쫄쫄쫄 흐르는, 거래량 감소하는 이런 데서 팔 주식이 아닙니다. 예, 이렇게 크게 크게 이런 데서 팔지 말고요. 자, 크게 크게 상승하는 모멘텀 보고 그 다음에 이런 거 확인하고 그리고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될 때입니다. 자, 포스코DX 약속하시죠? 자, 실망하지 않기, 그 다음에 포모 느끼지 않기. 자, 꽉 홀딩해서 우리 수익 보고 포스코DX 수익 내는 거래로 마무리하고 나옵시다. 제가 타점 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불안하다, 흔들린다 이런 분들은 아래 상단에 있는 번호로 7730-8354로 구독 주시면 제가 흔들리시지 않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꽉 붙잡는 금요일 되시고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